오늘은 비비큐에서 새로 나온 치킨 총 네 마리를 먹어볼 건데, 이거 블랙 페퍼.
팬이 귀여운 상무 웬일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후라이드에 이거 블랙 페퍼, 여러분 페퍼가 후추였나? 후추 맞나? 어, 후춧가루가 뿌려져 있고, 이거는 레드 착착 뭐 가루 같은 거 시즈닝 이런 거 뿌려져 있고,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인데 약간 좀 매운 크리스피 양념이 발라져 있나 봐요. 네, 한 번에 이렇게 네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냥 매운 양념 소스 해서 만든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먹어볼게요. 일단은 먹기 전에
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역시 하, 핫 황금 올리브 크리스피.
백나인 물결표 무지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여러분 진짜 내 혼자 자취합니다. 이거 저 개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핫 황금 올리브 크리스피라는데 저 매운 거 못 먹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황금 올리브 치킨 먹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블랙 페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입가심 한번 하고 먹어볼게요. 냄새는 일단 되게 좀 후추 냄새가 엄청 심하네. 음, 음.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그 치킨에 보통 후라이드 시키면 소금 간이 오잖아요.
배꼽 잡고 앤디 추추 마이너스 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그만한 종이에. 거기에 찍어 먹는 치킨 맛? 딱 그거야. 딱 그거. 음, 그리고 이제 올리브 치, 뭐 찐킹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 맵다는 치킨을 다 먹어봐서 이게 얼마나 맵고 얼마나 안 매운지 좀 알 수 있거든요. 일단 그냥 무난한 양념치킨 색깔? 어, 냄새가 쓰네. 어, 이거 정확히 뱀파이어 일 단계. 일 단계에서 좀 매운맛. 어우, 맵다. 매워요. 매워. 그리고 이제 착착 먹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가루가 떨어지거든요. 약간 옛날 신호등 치킨 보는 느낌이네요. 어, 냄새는 어, 별로, 별론데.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그, 이거, 잠깐만. 오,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아, 이거 약간 향신료 냄새 나네. 향신료 냄새. 그, 썬칩은 아니고, 과자로 따지면 약간 치토스랑 가까운데, 여러분 그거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먹는 치킨이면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페퍼 같은 경우에는 후춧가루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가지고 약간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일 것 같고, 차라리 이거 치킨에 그냥 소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면 이 치킨보다 이 치킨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금방 질릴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매워서 그나마 덜 질릴 것 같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 등은 이거 크리스피 치킨. 어, 그래도 요즘 새로 나온 치킨 치고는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 맛있어. 음. 이거 근데 찐킹이라 해서 특별히 막 유난히 그 양념의 특유의 맛은 없고 그냥 매운 양념? 그냥 여러분들 그냥 흔히 말해서 내내 핫쇼킹 이런 거 먹어봤죠? 그냥 그런 맛이에요. 음. 근데 그렇게 안 맵다. 음. 날개 어디있지? 여러분 날개 먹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딱 있죠? 여기 이렇게 잘라주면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봉이 되죠, 봉. 다리처럼. 이것도 여기 잡아주고 이렇게 탁, 탁 꺾어주고, 그러면 이거 꽁다리 이렇게 먹고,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뼈 여러분 두 개 보여요? 이거를 잡아주고 그냥 땡기기만 하면은 살이 나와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봉 있죠? 처음에 봉 뗀 것도 그냥 한 입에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너무 짜다. 음, 너무 짜다. 이거 두 개가 제일 맛있어요. 그냥 소금 찍어 먹는 맛. 음. 아. 음. 아, 매워. 음. 어우, 퍽퍽. 신메뉴요? 개인적으로 별 다섯 개 만점 중에 네 개. 이건 하나도 안 매워요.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요. 근데 이게 네 마리. 어, 여러분, 그러면은, 어, 이렇게 BBQ 신메뉴 총 네 마리 핫 시리즈를 먹어봤는데요. 어, 제가 추천드릴 거는 핫 황금 올리브 크리스피, 그리고 찐킹 소스, 이 두 마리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시, 다시.